안녕하세요. 제주반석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귀포시 대정읍 구억리에 위치한 아트팰리스 1차 타운하우스 급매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트팰리스 1차 같은 경우는 입지 조건이 상당히 좋은데요. 제주 국제학교까지 차량으로 5분 안쪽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국제학교 학부모들 사이에서 선호하는 타운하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아트팰리스 1차 같은 경우는 이 컨디션, 고급스러움 대비 가성비가 좋은 타운하우스로 알려져 있습니다. 지금 신축되는 타운하우스들 아트팰리스 1차급 타운하우스를 구입하시려고 하다 보면은 20억 중반 이상이 훌쩍 넘는데요. 이 아트팰리스 같은 경우 지금 현재 10억 초반 단지 내 최저가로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매우 좋은 그런 타운하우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본 타운하우스 매매 전세 둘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